평생 요요 없는 체지방 관리법. 살을 빼야 한다는 말, 이젠 너무 지치지 않으세요? 빠르게 빼고 금방 다시 찌고 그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어요. 조금은 느리지만 내 몸과 마음을 지켜주는 일곱 가지 습관. 이렇게 천천히 바꿔볼까요? 일. 가볍게 시작해요. 유산소 운동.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을 주 삼에서 오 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꾸준히 실천합니다. 이. 근육이 늘면 기초대사도 up. 스쿼트, 런지, 플랭크 등 전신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려 기초대사량을 높이면 체지방 감량을 돕습니다. 삼. 음식은 조금 더 건강하게. 가공식품, 정제 탄수화물, 당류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 식이섬유, 건강한 지방 중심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합니다. 사. 충분한 수면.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충분한 수면을 취해 식욕 조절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지방 축적을 예방합니다. 오. 수분 섭취 늘리기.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 물을 충분히 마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식욕을 조절합니다. 육. 스트레스 관리. 명상, 호흡 운동, 취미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여 복부 지방 축적을 예방합니다. 칠. 일관성 유지. 제일 중요한 것으로 무리하게 단기간에 감량하기보다는 꾸준한 습관을 유지하여 건강하게 체지방을 줄여나갑니다. 급하게 빼기보다 꾸준한 실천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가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있습니다.